실제 전체 임플란트를 치료한 사례를 보면 전치 부위가 다 이렇게 잡고 있는 뼈가 다 녹아서 흔들리기도 하고 남아있는 치아가 좀 많이 안 좋죠. 그래서 사실 빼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제 무치악 환자가 되는 거고, 전체 임플란트 치료 계획을 잡고 치료를 이제 완료한 사진인데요. 그래서 교합면에서 보면 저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옆에 우측이랑 좌측에서 보면 이렇게 치아가 잘 맞물리는 게 보이죠. 치료 전후 사진을 비교해 보면 이제 틀니에 비해서 훨씬 좋은 기능을 할 수 있는 건지 볼 수 있는데, 엑스레이 사진에서 보면 위에 총 8개의 임플란트가 들어가 있다, 그죠? 3번 위치, 오른쪽 왼쪽 각각의 송곳니 위치 임플란트가 들어가 있는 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저 위치에 뼈가 좋아서 저렇게 수술 잘 할 수 있었던 케이스죠. 자, 그런데 모든 케이스가 다 저렇진 않죠. 무치악 환자분들 중에 다른 분 케이스를 보면 이제 상악에 이제 오랫동안 틀니를 쓰셨던 환자분인데 이제 전체 임플란트를 하고 오셨어요. 이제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CT를 찍고 분석을 해봤더니 오른쪽 위에 송곳니 부분에 뼈가 너무 얇아요. 오른쪽도 그렇고 왼쪽에 3번 위치 왼쪽 송곳니 부위도 보면 뼈가 너무 얇아서 저기에는 이제 일반적인 방법으로 간단하게 임플란트를 심을 수 없는 케이스가 되죠. 그래서 저런 경우에는 뼈 이식을 한다든지 해서 뼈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 전체 임플란트를 하려고 하면 뼈 이식이라는 과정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 뭐 비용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통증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좀 고민을 해보고 좀 진행을 해야 되죠.